피곤해. 아, 빨리 자자. 뭐지? 꿈인가? 이게 뭐지?
자, 다음 사람을 데려가자.
뭐야? 꿈인데 내가 저승사자야?
자, 부르자. 박복티, 박복티.
박복티. 누구세요?
너는 너의 명을 다했기에 우리와 함께 가야 한다.
제가 죽은 건가요? 안 돼. 아직 안 되는데. 와, 어제 꿨던 꿈이 진짜 생생하네. 어? 잠깐만, 진짜 꿈이 아니라 실제야? 동명이인이겠지. 아니면 우연이거나. 자자, 아, 또 같은 꿈?
자, 가자. 김민철, 김민철.
잠깐만! 만약 내가 마지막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우리의 할 일을 못 끝냈기에 계속 떠돌겠지. 그리고 넌 꿈에서 깨어나지 못하겠지.
어? 김민철. 진짜 꿈이야 생시야? 그리고 세상에 민철이라는 이름이 얼마나 많아. 아, 나 이런 거 안 믿어. 엄마, 잠깐 나갔다 올게요. 일찍 들어와. 야, 너 다크서클 엄청 심한데? 나 사실, 야, 그게 말이 되냐? 꿈이잖아. 그래도 혹시 몰라서 지금 3일째 잠을 안 자고 있어. 야, 다 괜찮아. 미신이고 우연이야. 오늘 집에 들어가서 일찍 자. 괜찮겠지? 괜찮을 거야.
3일째 운명이 늦춰진 사람이 많다.
꿈이야. 다 말해도 돼.
마지막 2명 남았다.
빨리 끝내자. 잠에서 깨야지. 어? 왜 우리 아들이 혼수 상태인 거죠? 저희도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원인 불명입니다. 어머니, 태준이 괜찮아요? 이게 뭐야? 왜 우리 엄마랑 내 친구 이름이 있는 거야?